팔을 바깥으로 벌리는 동작에서부터 흉곽의 회전까지 이어지는 운동을 해볼게요. 필라테스에서는 arm opening이라고 하는 동작입니다. 상체 또는 흉곽을 비튼다고 표현하는 이 움직임이 여러 스포츠 종목에서도 필수적입니다. 골프, 야구, 배드민턴, 테니스 너무나 많죠? 움직임을 잘못 익혀서 손목, 어깨, 허리 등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육, 근막, 신경사슬에 어울리는 자연스럽고 효율적인 방식을 익혀봅시다. 홈 피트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가슴을 펴주고 몸통을 돌리는 방향으로 척추에서부터 팔까지 이어서 사용하는 운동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측면으로 누운 자세에서 준비합니다. 골반과 흉곽이 같은 선상에 위치하도록 신경 써주세요. 허리와 등이 쏙 들어가게 젖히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허리가 뒤로 구부러져 나온 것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골반과 흉곽을 중립에 두어 척추를 정렬시켜주세요. 굽힌 무릎을 골반과 거의 일직선상에 놓으면 고관절이 구십 도에 가깝게 굽혀집니다. 허리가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시면 약간 고관절을 펴서 무릎을 내리셔도 됩니다. 운동을 하는 동안 허리를 안정시켜줄 코어 힘을 써주세요. 중력에 의해 옆으로 늘어져 있던 허리가 코어 힘에 의해 정렬되면서 골반 양쪽 높낮이가 같아지고 양쪽 흉곽과의 거리도 거의 같아집니다. 팔을 뻗었을 때 팔꿈치 안쪽이 위를 향하도록 윗팔을 바깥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특히 일명 말린 어깨가 되어 있는 분들은 팔꿈치 안쪽이 거의 내측을 향해 돌아가 있을 테니 윗팔을 돌려 약간 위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윗팔을 돌림에 따라 달라지는 어깨의 위치, 차이 보이시나요? 그 다음 어깨 끝부분의 둥근 부분, 팔뼈의 머리에서부터 손끝까지 뻗어내는 힘을 유지하며 팔을 점차 밖으로 벌립니다. 이때 둥근 팔뼈의 머리가 어깨 안에서 회전하는 움직임을 연상해 봅니다. 움직임이 제한되면 멈추세요. 연상에 집중하지 못하면 최대 범위를 지나쳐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팔을 벌리는 동작이 끝나면 이어서 쇄골을 비스듬히 뒤로 열어주면 가슴이 더 열립니다.
흉곽까지 같은 방향으로 회전시켜줍니다. 왼쪽 바스트 아래쪽 흉곽과 오른쪽 아래쪽 등에 부드럽게 근육이 늘어나는 자극이 느껴집니다. 뜯어지는 듯 강한 스트레칭 자극까지 가시면 위험합니다. 움직임이 제한되거나 막히는 느낌이 들면 허리를 비틀 수 있으니 그만큼만 진행하고 되돌아옵니다. 속도를 천천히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돌아올 때는 이전보다 손끝으로 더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돌아옵니다. 운동을 하는 동안 허리와 등을 안정화시켜주는 코어 힘을 계속 유지해주세요. 앞에서 말한 지침과 주의점에 따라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해보세요. 처음부터 영상에서 보이는 시범의 가동 범위만큼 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연속되는 움직임과 마치 하나처럼 느껴지는 연결성을 인지하게 되면 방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가동 범위가 서서히 자연스럽게 늘어나니 처음에는 크게 움직이려는 욕심을 부리지 않도록 합니다. 지도자가 없이 혼자서 하는 운동은 위험 우려가 있습니다. 반드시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천천히 수행하세요. 반대쪽도 해보세요.